지금 토마토 감자칩님 댁에 왔는데 일본판 드림리그 오픈을 한다고 하셔서 한번 같이 오신 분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걸 깐다고? 이번 박스 브레이크는 역시 진스카 카드랩의 카드 슬리브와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케이스에서 뺐거든요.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저희 그래서 박스 열었고 지금 팩을 임의로 좀 빼봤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 한번 다 열어볼 거고, 진행은 토마토 감자칩님이 바로 진행을 하실 겁니다. 트레이너만 이제 넣으시는 걸로.
네, 트레이너만 좀 챙기는 걸로.
음, 알겠습니다.
나머지는 일반 카드니까.
네. 이게 나온다고?
어?
이게 나온다고?
<laughs> 어, 이거 최고의 중에 최고이신데?
잠, 이거 최고 히트입니다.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최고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알고 있는데, 어?
네, 아니 솔가루나가 나온다고?
어, 나는 레, 아,
이게 십 등급 한 육십만 원 하거든요, 지금.
어, 그렇죠.
네, 일단은 센터링도 괜찮고 이게 상태가 너무 좋거든요. 이게 맞나? 이렇게 여시면 다 대박이 나니까. 네, 일단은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예. 어, 감사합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예. 어, 이거 벌써부터 나온다고?
아.
그러면 이거 뭐, <laughs> 박스를 까야 되나?
이거를 깔 그게 있나요? 이제 힛이 나와버렸는데?
아, 최고시 나와버렸는데?
네.
아, 일단 봅시다. 예.
네, 일단은 마저 열어보시는 걸로.
예, 맞아요. 열어보는 걸로.
엣지나 커팅도 다 괜찮고. 피카츄, 물드류.
아유, 다시 나오네.
음. 이게
아,
좀 어지럽네요.
자, 박스, 하, 전 이 박스 처음 까거든요. <laughs> 박스, 박스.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태그팀이 꽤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뽑기가.
네, 굉장히 창렬로 저도 알고 있는데.
예. 그래가지고 까는 걸 사람들이 전부 다 말렸단 말이죠.
오, 민화 너무 예쁜데요?
오! 미라도 나왔어요? 얘도 엄청 예쁜 카드인데.
네, 네, 드림리그 민화 예쁩니다. 이거 특일도 꽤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잘 나오는데요?
음. 어, 잘 나오는데요? 이 박스, 축박스 같은데?
네. 어, 어떻게 이런 좋은 박스들만 가지고 오시는지.
저, 저,
아, 역시 이베이에서 사야, 역시 대기업 거에서 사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아, 그렇죠.
아, 역시 대기업.
경유로 얘기하는데요.
음.
대단하네.
아, 솔가루나가 나와버리는 이게 참.
태그 올스타즈에서도 대박 났는데, 어...
맞습니다. 그때 또 엄청 <laughs> 그, 아, 그것도 최고 히트 아니었던가요?
네. 특일 중에서는 최고의 히트는 아니었는데 그냥 일반 일러스트들 중에서는 다 야무지게.
어, 태그팀 카드가 있네요.
어, 태그팀 카드가 있는데 뭘까요?
어? 어?
어, 이건 일반, 일반 일러스트인데, 예, 아주 최고인데요.
어? <laughs> 아, 일반인데 일반, 예, 아주 최고인데요?
네, 릴리에랑 애니 다 나와버리니까 어,
아, 이게 나온다고? 어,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 어, 이건 좀 예상 못했는데요?
저도 예상 못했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 박스가 되게 좋은 박스 같은데?
다음번에 토감님 박스 사시면 그 박스를 제가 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이거 누가 박스를 서칭해서 구매하신 다음에 오랫동안 보관하시다 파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진짜 그 정도 수준으로 너무 잘 나와가지고.
맞습니다. 아, 아, 네.
음, 엘레이드
이 정도는 뭐 그럴 수 있죠.
가, 가디안 아니니까 컷.
음, 컷. <laughs>
<laughs> 가디안 아니니까 컷. 음, 아, 아예 다 하시, 네, 꺼낸 만큼만 알겠습니다.
꺼낸 만큼만. 네, 꺼낸 만큼만.
근데 또 이렇게 태그팀 일러스트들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한번 또 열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태그팀 많이 뽑았을 때 한 박스에 네 장까지밖에 못 뽑거든요. 그러니까.
음, 지난번 게 정말 잘 나온 오, N 카드도 나왔네요.
어, 예. 바위 포켓몬이 아니어서.
음, 규리 쪽으로 넘어갔죠?
음, 그렇죠.
네,
옹이나 했을 때 더 멋졌, 멋졌는데.
맞아요. 좀 아쉬운. 롱스톤이 거의 트레이드 마크 포켓몬이었으니까.
맞습니다. 롱스톤 좋아하는 사람 참 많았는데.
네.
어, 오!
오, 명희 너무 예쁜데요? 이거 너무 야무진데?
어, 이거는, 아, 얌지게 나왔네요. 되게 예뻐요.
네, 홀로 자체가 정말 깔끔하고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아, 명희 정말 예쁘다.
음, 어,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네, 센터링도 좋은데요?
예, 어, 장난 아닙니다. 어, 정말 센터링도 괜찮은데요?
네,
딩도 없습니다.
없는, 네, 없는 수준이고 뒤에 공정하자도 안 보이고, 네.
없습니다. 커팅도 완벽하고요.
아, 어떻게, 네, 그 친구는 보내야, 보내야 안 섭섭합니다.
어, 이거는 좀 더 보내야겠습니다. 섭섭합니다. 맞습니다. 어, 오늘 나온 친구들 근데 전부 다 상태가 되게 좋아요.
네.
또?
오, 태그가 또 나왔는데.
어, 태그가 또 나왔어요.
아, 이거 릴리에다.
뭐지? 아이, 설마요.
솔가루나 릴리 일 보실래요? 네 개 하실까요?
아, 진짜요?
진짜 진짜 진짜라니까.
오, 이럴 수가. 이게 나온다고?
<laughs> 아, 여기서 다, 다 뽑아버리시네.
와, 이거 말도 안 돼. 아, 잠시만요. 둘, 둘 다 나오는데, 둘, 잠시만요. 우리 둘 다 뽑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없잖아요.
네.
이제 얘 둘이 같이 나오는 거는.
그쵸, 그쵸. 이제 이 친구 특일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럼 우리 돌 맞아요. 큰일 나요.
<laughs>
사람들 사기친다고 그럴걸?
그럴 것 같긴 한데, 아, 지금 나온 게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게 다 좋은 걸로만 나와가지고 민화도 인기 좋고, 아, 이거 너무 너무, 아, 배 아프다. 아, 배 아프다.
<laughs> 진짜 이건 보는 사람들이 배가 아플 만합니다.
진, 진짜 배 아프다.
아, 민진의 그, 어, 예, 어?
오, 씨에이치알, 네. 릴리에도 나오고.
릴리도 나오고, 아니, 뭐지?
오.
아, 아직 두 편 남았네요. 큰일 났네.
아, 두 팩 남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 나오지? 아.
잠시만, 우리 네 장 뽑았잖아요.
네.
더, 이거 두, 두 개만 까고.
네, 두 개만 까고 이제 끝내는 걸로.
<laughs> 어, 예.
솔직히 나올 건 다 나왔다. 어떻게 앞에 뺐는데 얘네들에서 다 나오지?
그니까요.
혹시 에이치알 나오는 거 아닙니까? 씨에이치알?
어?
오, 갤럭시다.
씨에이치알이다.
어, 뒤에 릴리에도 있네요.
오! 릴리도 있네요.
음.
어, 이게.
남은 팩은 그럼 이제 casing?
어, 등급 보내려고 casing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걸로 하시고 저희 이제 마무리 마무리 한 팩.
아, 아, 제 레, 레드를 원해. 레드가 나올까요?
음, 레드 일반 일러스트 나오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
오, 이게 코일도 나왔네요.
어, 네.
마티스는 좀 유명하신 분 한 분 계시죠? 에스에이알 오백 엔에 슬퍼하셨던.
아, 그렇죠.
네.
유명하신 분 있죠.
보내주시면, 사진 하나 보내주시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사진 바로 보내드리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어, 저희 오늘 성적을 한번 볼까요?
저희 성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짜 좀 사기치신 것 같아서 <laughs> 저도 안 믿기거든요. 옆에서 봤는데. 어, 아무튼 릴리에 부럽습니다. 네. 솔가, 솔가루나 특일 나왔고, 일반 일러스트 나왔고, 레시제크도 나왔고, 민화 나왔고, 씨에이치알 두 장, 아, 세 장. 세 장 나왔고, 명의 홀로에 릴리에 두 장, N 한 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희대의 사기 카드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